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이천육 학년도 수능기출 가형 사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표 평면의 원점 O를 시점으로 하는 서로 다른 의미의 두 벡터 오피 벡터, 오큐 벡터가 있습니다. 두 벡터의 종점 피큐 있죠? 피큐를 X축에 바로 삼만큼 아니라 일만큼 이동한 평행이동시킨 그런 점들을 각각 P', Q'를 할 때 항상 옳은 것을 골라라 라는 그런 문제죠. 그래놓고 이제 기역니은 디귿이 나왔는데, 여러분 여기는 이 문제를 이제 우리가 너무 뭐 서술형, 기술형으로 풀게 되면 너무 좀 짜증나요. 자, 직관적으로 풀겠습니다. 그냥 그림을 그려서 기하학적인 접근으로 직관적으로 한번 접근 한번 해볼게요. 자, 봐라. 여기는 이런 문제는 이렇게 먼저 그림을 한번 그려보는 게 좋겠어요. 좌표 평면이라고 돼 있으니까 좌표를 먼저 그려보도록 하죠. 좌표를 이렇게 그려서 넉넉하게 음, 이쪽에다 한번 써보고요. P라는 점, Q라는 점이 이제 어딘가에 있습니다. 여러분 P라는 점, Q라는 점은 여러분들이 마음껏 잡으시면 됩니다. 여기다 P라는 점과 Q라는 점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Q는 뭐 여기다 한번 잡아볼까요? 이렇게 P라는 점, Q라는 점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럼 우리는 뭐 오피, 오큐에 대해서는 충분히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는 이 점들을 X축에 바로 일만큼, Y축 바로 어, 어, 삼만큼이죠. X축에 삼만큼, Y축 바로 일만큼 이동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이동을 할 때 이렇게 이동을 한번 해보죠. 자, 어, 어떻게 일만큼, 뭐만큼, 삼만큼. 우리가 여기는 일만큼, 삼만큼 할 때요. 그냥 얘를 이렇게 하는 게 어떨까? 그냥 아, 얘를 음, 요런 그림을 한번 그려가지고 한번 한번 해볼까? 이렇게, 이렇게 일만큼, 삼만큼, 삼만큼, 일만큼, 삼만큼, 일만큼. 사각형으로 한번 해보죠. 얘가 삼, 얘가 일 이렇게. 어, 조금 더 이제 이걸 길게 좀 한번 해볼까? 이렇게, 이렇게 조금만 더 길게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때요? 그러면 여기가 자, 일, 얘가 삼 이렇게 되는 그런 비율 정도 되지 않겠어요? 다음, 여기는 요놈이 이제 또 일만큼, 삼만큼이면 얘를 그대로 복제를 해서 이렇게 끌고 가면 얘도 일만큼, 삼만큼의 사각형이 되겠죠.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어, 그럼 결국 이제 여기 있는 요 점, 요 점이 뭐가 되게 돼 있느냐? 여러분 봐라. 이 점이 바로 P prime. 얘가 일만큼, 삼만큼, 얘가 P prime 되는 겁니다. P prime. 그 다음에 얘가 바로 Q prime 되는 거예요. Q prime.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직관적으로 한번 풀어버리도록 하겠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가 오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뭐라고 돼 있느냐? 첫째, 오피 벡터 마이너스 오피 prime. 어? 오피 벡터 마이너스 오피 prime? 얘가 뭔데요? 얘는 당연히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절대값, 자, P prime, P 벡터다라고 쓸 수가 있는 거죠. 이겁니다. 여러분 P prime, P 벡터는 이 두 점 사이 거리를 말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가 삼이고 얘가 일이면 당연히 루트 십은 너무나 당연한 거지. 네, 너무나 당연하게 맞습니다. 이렇게 직관적으로 하겠다고. 다음, 오피 마이너스 오큐 벡터. 그럼 큐피 벡터. 얘는 그럼 당연히 큐피 벡터, 큐피 벡터 얘하고요. 다음, 어, 여러분 절대값과 그 다음에 뭐, 아, Q prime, Q prime, P prime 벡터 요놈의 절대값이 같냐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피큐 벡터는 요거 아니냐? 자, 한번 그거 볼게요. 피큐 벡터는 여기서 P에서 그어가지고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렇게. 어, 그다음에 P prime, Q prime 요거지, 요거. 이건 당연히 평행이지. 그 다음에 길이도 같아. 그러니까 너무나도 당연하게 성립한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다음.
마지막으로 오피 내적 오큐. 야, 오피 내적 오큐하고 오피 프라임 내적 오큐 프라임, 이거 뭔 짓이야? 이건 진짜 아니지. 얘는 진짜 밑도 끝도 말도 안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 금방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요놈에서 이렇게 가는 벡터하고 여기는 요 벡터의 내적과 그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가는 벡터하고 이렇게 가는 벡터의 내적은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 얘는 길이가 좀 짧고 각도도 큰데 얘가 쭉 멀어졌잖아. 그지? 이거 두 개 같아질 일 절대 없어. 이건 직관력에서 바로 해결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안 되겠네 라고 바로 느낌이 옵니다. 얘는 안 됩니다. 그죠? 어. 그래서 기역니은, 기역니은이 뭐야? 삼 번이 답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이거를 아니 구체적으로 식으로 좀 써서 아니요 아니요 하지 않겠다라는 거야. 알겠지? 이건 충분히 그냥 옳고 그름을 직관적으로 밝혀낼 수 있는, 알아낼 수 있는, 느낄 수 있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특히 또 수능 아닙니까? 어, 이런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